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1월 27일 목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0.38%, 그리고 S&P 500 지수 마이너스 0.15%, 나스닥 지수는 플러스 0.02% 상승 마감을 했는데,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저께 이 꼬리가 단기 저점은 잡힌 모습이구나 라는 걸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파월 의장 발언 이후 증시가 좀 이렇게 올라오다가 양봉에서 좀 놀다가 마감 때 훅 밀려서 끝났는데요. 오늘 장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 한국 <laughs> 주식하시는 주주님들은 좀 벌써부터 마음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포기하지 말고 이제 거의 다 끝자락 왔다 생각하고 오늘도 힘내서 브리핑 해볼게요. 네, 이날 뉴욕 증시는 예상된 FOMC 정례회의 결과 속에서 이 장 초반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양봉을 다 뽑아냈었어요. 하지만 회의 직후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 등의 상승폭을 반납한 뒤 혼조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페드는 올해 첫 FOMC 정례회의를 종료하고 올해 3월 첫 금리 인상에 나설 것을 시사했습니다. 연준은 이날 기준금리인 연방기금금리의 목표 범위를 0%에서 0.25%로 동결했고, 파월 의장은 FOMC 회의 직후 기자회견을 통해 인플레이션이 2%를 웃도는 수준이고 고용시장이 견고하기 때문에 위원회는 곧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것이 적절할 것으로 보고 있다 라고 이 상황이 적정하다면 3월 FOMC 정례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하는 것이 적정하다고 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이 장기 목표치를 초과하고 있고 공급 문제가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고 오래 지속된다고 경고했는데요. 아울러 채권 매입은 2월까지 300억 달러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큰 불안 요소로 여겨지고 있는 양적 긴축에 대해서는 연방기금금리의 목표 범위 인상 과정이 시작된 이후 시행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죠. 이 때문에 또 이제 순간적으로 2년물 이제 국채금리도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그로 인해 이렇게 특히나 3대 지수 모두 나스닥 지수뿐 아니라 모든 지수도 이렇게 쿵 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기업 실적이 호조를 보인 점은 여전히 증시에 좀 긍정적인 기운을 뿜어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전일 장 마감 후 지난해 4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20% 증가한 517억 달러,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21% 상승한 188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실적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호조로 인해서 그 호실적을 달성했다라고 언급을 한 거죠. 그리고 또 이번에 장을 마치고 오늘 오전 새벽 6시경쯤 테슬라 실적 발표를 했죠. 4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65% 증가한 177억 달러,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760% 급증한 23억 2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반도체 공급난 문제 때문에 이제 공급 관련해서 좀 문제가 있다 보니 테슬라가 장 발표 후 순간적으로 이 시외를 보여드릴게요. 순간적으로 하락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오전 7시경인데 지금 또다시 쭉 끌어올리고 있는 흐름이 다행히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지금 와, 시외에서 그래도 아까 이게 여기거든요. 실적 발표하고 쿵 하고 떨어졌죠? 906불까지 쿵 하고 밀렸다가 지금 다시 다 끌어올려서 시외 2%, 정규장에서 2% 마감을 했었고 지금 그래도 시외 다시금 0.49%로 끌어올렸네요. 대단합니다. 어쨌든 현재 지금 대기업들 그 기술주라고 불리는 종목들 이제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기대한 것보다 다들 시장 예상치보다 괜찮게 나오고 있어서 지금 이 조정장에서도 힘을 좀 받고 있지 않나 싶네요. 자, 또 체크해야 될 부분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S&P 500 기업이 여기에 이제 속했던 기업들 중 5분의 1가량이 지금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4분기 실적 시즌이 지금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리피니티브 데이터에 따르면 실적이 발표된 기업의 81%가 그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놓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결국 실적이 생각보다 되게 견고하게 잘 움직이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즉 우리나라 장에서도 지수 많이 밀리고 있다 한들 좀 실적이 뒷받침되어주고 있는 그런 종목들 비교적 흐름 셉니다. 그러니까 꼭 그런 종목으로 잘 골라서 매매해야 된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또 반도체 쪽 이야기를 잠깐 해보면요. 반도체 쪽이 지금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공급이 그 수요에 비해 공급량이 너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금 또 상승하는, 지금 시외에서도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주고 있는데, 우리나라 장에서도 반도체 관련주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소부장 쪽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런 종목들 지금 흐름 강한 애들 많이 보입니다. 우리가 그런 애들 지금 저점 공략해서 또 잘 오래 끌고 가면서 수익 챙겨야 되니까 반도체 꼭 공부하세요. 자, 또, 이제 국제유가를 또 봐야겠죠? WTI가 역시나 계속해서 상승 흐름 타고 있습니다. 이 국제유가 지정학적 우려 지속이 되면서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요. 정말 WTI는 지금 3월 인도분 가격이 전거래일 대비 1.75달러, 여기 2.04% 상승한 87.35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1월 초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한편에서는 이거 국제유가 100불 넘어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와, 진짜 그렇게 되려나요? 흐름이 진짜 계속 상승 추세를 만들긴 했네요. 와, 다시 얼마 전에 막 70불대 찍고 60불대까지 막 하락하고 이랬던, 반등했다가 빠졌다가, 근데 다시금 이렇게 상승 중인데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제 계속해서 에너지 관련주들은 흐름이 좀 세게 움직여주고 있었다라는 것까지 미국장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좀 개별 종목으로 좀 특별한 건요. 아무래도 실적 장세이다 보니까 마텔 같은 경우 경쟁사 하스브로부터 그 월트 디즈니의 겨울왕국 장난감 라이센스를 찾았다라고 밝힌 가운데 4.33% 상승했다라는 뉴스도 있었고, 또 보잉 같은 경우는 4분기에 중단된 이 787과 관련해서 45억 달러의 비용이 발생했다라고 밝혀지면서 지금 4.82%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실적으로 인해 어떤 기업은 또 상승 추세를 만들고 어떤 기업은 또 하락 추세를 만들고 이런 게 좀 갈려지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면서 우리나라 장에서도 꼭 실적, 그러니까 즉 매출, 영업이익 이런 거 체크하고 올해 앞으로의 예상치라든가 이게 계속해서 좀 상향할 수 있는 종목을 고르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는 거. 사실상 지금 오늘은요, LG에너지솔루션 상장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LG에너지솔루션 관련해서 어떻게 언제 매도해야 잘하는 걸까요? 라는 거에 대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사실 정답은 없겠지만 장이 열려봐야 알겠지만 또 우리 같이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끌고 가면 좋을지 이야기 나누도록 해요. 혹은 짧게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는 게 좋을지 그런 것 또한 같이 흐름 보면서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어제도 사실 하락 마감을 해서 오늘 좀 많이 힘들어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정말 거의 다 와간다. 적어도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힘드시겠지만 이제 내일만 좀 지나면 설 연휴예요. 설 연휴 이후 또 자금이 들어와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 희망을 안고 우리 지금부터 차라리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봅시다. 아셨죠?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체크해야 될 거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장 오늘 부디 이제 또 수급이 LG엔솔 쪽으로 쑥 쏠려서 블랙홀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걱정은 좀 되는데요. 오늘장 무사히 넘어가길 바랄게요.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내일만 지나면 설 연휴고 그 이후에 다시금 반등 기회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힘내시고 오늘 절대 투매에 동참하지 마시고 신용미수는 지금 굳이 사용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